전라남도 광양시에 위치한 고양이 카페 느루. 안드로메다님은 십삼 년째 길고양이 밥을 주면서 구조한 고양이 백여 마리를 집과 카페, 편의점 등에서 돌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천십팔 년에 카페 문을 열었지만 코로나 여파로 삼 년째 영업을 하지 못했고, 일 년 전에 퇴직한 남편이 차린 편의점도 대출빚만 늘어나 결국 개인 회생 중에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일부러 사료 여기다 놓으신 건가요?
네. 그러게 다 줄 수가 없는 게 오줌을 다 싸지끼니까 막 그러니까 싸는 애가 있어. 우리 우리 메이 같은데 저번에 한번 내가 혼냈더니 삥 껴갖고 그 뒤부터 안 오네요. 여기 지금 밖에 있는 아이들은 안 아픈 아이들이에요.
네. 아, 얘네들은 좀 건강한 아이들이에요?
네. 아픈 아이들은 혼자 이렇게 내가 둬요.
음.
얘는 지금 많이 심하고 얘는 지금 구내염에다가 되게 심해.
음.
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고 뿔이 음.
다른 아이들하고는 합사하면 안 되는 아이죠.
옮기잖아요. 진짜 이쁘거든요.
예.
근데 지금 구내염 때문에 그래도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유기묘죠?
아, 우리는 무조건 유기묘의 구조, 중성한 기본으로 다 해줘요.
어. 음.
지금 여기서 안 한 아이는 제 삼색이하고 한 마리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
어.
쟤는 팔 하나가 없어요.
어.
오른쪽 팔이. 안녕! 소피야, 글로 얼굴 내미는 거야? 얘네들은 가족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약간 희귀병이 있더라고요. 어, 그게 전염성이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새끼 세 마리 갔어요.
아.
작년 십일월에 두 마리가 죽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아, 끝났나 싶었어요.
음.
그랬더니 한 마리가 며칠 한 삼 일밖에 안 됐어요. 그러다가 갔어요.
음. 두 마리 다 좀 희귀병이 있어요?
모르죠. 안 나타나니까 지금.
아.
그래서 원래는 얘네들을 오픈을 하려고 했어요. 이쪽에다. 어 근데 얘네들한테 이제 옮길까봐 이제 겁이 난 게 마음이 안 좋죠.
음. 어미는 괜찮아요?
어미는 괜찮아요. 아빠가 좀 그 병이 있지 않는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좀 유전병 같은 거.
네네. 요번에 세 번째 간 애는 이제 여자, 둘이 남자였고, 근데 세 번째 간 애가 내가 보니까 딱 똑같은 증상, 뒷다리를 못 쓰게 되대요. 그렇게 점프도 잘하던 애가. 그러면서 그냥 먹기는 먹는데 서서히 가버리더라고요. 우리 설이는 원래 그래요. 얘네도 특별히 뭐 이유는 없어요. 왜냐면 너무 많기 때문에 싸워서. 어?
음.
우리 크리미는 다리 한쪽이 별량 쪽에서 누가 이제 구조했는데 갈 곳이 없어.
다리 한쪽이 없는 상태로 구조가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어디서 이렇게 덫에 걸려서 잘린 것 같아.
어. 하, 하나도.
음, 이쪽이 하나가 없어서 음, 그래갖고 음, 간식을 너무 좋아하는 게 흠이죠.
네.
<laughs> 음, 알았어, 알았어.
음. 아이고.
이 아이는요?
이름이 설이. 그냥 눈 오는 날 만났어요.
네. 네.
그래갖고 우리 애들이 너무 불쌍하다 그래갖고 또 따르더라고요.
음.
그래서 안 되네. 얘도 엄청 오래된 애죠. 십 년 넘었죠.
아, 그래요?
집에 얘는 유일하게 집에서 데려온 아이예요.
네네.
우리 설이. 우리 율무 지자비로. 그래서 제가 구조하고 그때 범백도 있었어요.
음. 네.
근데 치료 제가 싹 하고 그분은 돈 안 돼, 안 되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잘 살고 있어요.
음.
몇 년째.
네네네.
우리 율무는. 저는 일단 얘네를 살리고 보겠다는 그 의욕 하나, 그러니까 사진이 하나 없는 이유가 사진을 찍고 뭐가 그게 아니라 생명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케어가 막 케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음.
케어 들어가야 되지, 밤새야 되지, 링게를 꽂아야지, 병원 가야 되지. 정말 그 우리 딸이 지금은 이제 엄마 그러고 싶지 않아 라고, 데려오고 싶으면 진짜 아픈데 병원 가서 다 검사하고 데려오라고. 있는 아이들이 이제 너무 불쌍하다고. 진짜 힘들었어요. 그러면서 또 별나라 보내면 보내서 또 슬프더라고요. 진짜 그 시기를 지났는데 지금 코로나 터지면서 이게 한 달에 나가는 게 지출이 진짜 많거든요. 전기요금, 여름에는 에어컨 시원한 거, 겨울에는 따뜻한 걸로 이러다 보니까 뭐 전기요금이 거의 겨울에는 육십이 넘게 나와요. 그러면 아예 감당 자체가 안 되니까. 그리고 먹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 사료 두부모래도 그렇고 저는 이제 그 부분에서는 더 감당 이제 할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 되어버리더라고요.
여기는 뭐 주방 겸 이렇게 아이들 지는.
원래 주방이어야 하는데 지금 이제 카페를 운영을 안 하고 있어서 아이들 분리하는 곳으로 지금 우선은 쓰고 있어요.
음. 음.
제가 다리가 아파갖고. 음. 안녕. 저 둘이가 자매.
아, 둘이 자매?
네네네.
아.
얘는 휴. 휴. 던져놓고 하고 가신 분의 <laughs> 아들. 그 뒤로는 안 오시더라고요. 휴. 애기 때 구조했는데 지금 그 정을 안 줘요. 몇 년 됐는데.
카페 몇 마리 정도 될까요?
칠십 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한,
집에 한 삼십에서 사십 마리 정도랄까?
음.
정말 쟤를 데려와야 되는데 데려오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마리수를 하다 보니까는 그냥 세는 거를 그때부터 좀 멈췄던 것 같아요. 약은 주로 신랑이 먹여줘요.
아, 그래요?
예, 신랑이 잘 먹여요. 이제 저도 이제 배우려고 해요. 원래는 우리 딸이 엄청 잘했거든요.
네네.
아이들 이제 구내염이랑 예, 이제 그런 것들이고, 딸 때문에 제가 키우기 시작한 거여서 이제 딸이 이제는 독립을 해버리는 바람에 딸이 아니라 이제 신랑하고 저하고 하니까 이제는
내염이랑 뭐 소화제 뭐. 네. 음. 네.
지금 제가 일하는 편의점에 이제 제가 구조한 아이가 있어요. 교통사고로 턱이 돌아가갖고 그래서 걔를 구조하고 수술 두 번 하면서 지금은 네, 많이 예뻐졌어요.
음. 편의점에서 돌봐주시는 거예요?
네, 편의점에서 돌봐요. 잘 생활하고 있어요.
예. 예.
엄청. 눈 한쪽, 걔는 이제 한 요만할 때 겨울에 만났거든요. 이제 춥다고 스티로폴로 집 하나 지어갖고 이제 갔어요. 눈이 그런지는 몰랐고 넣으려고 딱 봤는데 돌출돼 있더라고요. 걔도 저가 데려와서 눈 하나 적출하고 선생님이 해야 된다대요. 안 그러면은 엄청 아플 거라고. 그래갖고 걔도 지금 잘 살고 있어요. 사월에는 지금 복막염. 걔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요. 복막염은 보통 삼 개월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의치 않아서 이 개월까지는 했어요. 지금 몸무게는 계속 재고 있어요. 떨어지지 않도록. 얘는 마르는 형이더라고요.
그러면 편의점에서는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예요?
지금 성묘 같은 경우 네 마리 있고 애기 아깽이들은 지금 세 마리를 예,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데리고 올 수가 없는 아이죠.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얘는 암에 걸렸어요. 그래갖고 한 번 수술을 했어요. 얼마 안 있다 다시 도져서 두 번째를 했어요.
음.
그 지금 두 번째 이후는 지금 안 번지고 있어요.
음.
감사하게.
무슨 암이었어요?
유방 요런 쪽으로 종양이 그게 이제 터져갖고 어, 이게 뭐지 하고 얼른 갔더니 그게 암이었던 거예요.
아, 네. 음. 음.
감사하게 특히 잘 이겨내고 지금 잘 있어요.
음.
너무 예뻐요.
여기에 이제 순탄한 아이들도 좀 많고 건강한 아이들도 많아서 입양을 가면 좋을 텐데.
제가 많죠. 그렇죠. 음. 근데 보통 이제 성묘보다는 아깽이들을 많이 이제 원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큰 애들을 원하는 경우는 없으시더라고요.
음.
제가 이제 보내도 보통 이제 작은 애들 보내고.
음. 지금 캣맘 생활을 하신 지가 꽤 오래되셨다고.
캣맘 생활은 지금 십삼 년째예요. 제일 처음에 데려온 다리별이를 데려오면서 고양이를 알게 되면서 길 아이들이 보이면서 이제 기, 그때부터 이제 시작된 거죠.
그러니까 길고양이 밥자리는 몇 군데 정도 되세요?
밥 주는 곳은 지금은 한 뭐 열네, 열다섯 군데인데 그전에는 정말 많았어요.
그 캣맘 생활 하실 때만 해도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돌보시려고 생각을 못 하셨을 것 같아요.
못했죠.
음.
당연히 못했죠.
음, 지금 이제 백여 마리들이 이제 다 이제 유기묘들이나 이렇게.
지금 유기묘 아니면 아파서 제가 이제 데리고 온 아이들, 아니면은 새끼랑 엄마가 있는데 정말 갈 곳이 없어서 제가 이제 데려온 애들.
음. 음.
그래서 가족이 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가정집에서 키우다 정말 밖에 내놓을 수밖에 없으면 그럴 때 이제 저가 그냥 그러면 네, 받아준 거죠.
카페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카페는 십팔 년도 그때부터 했는데, 제가 솔직히 이거를 하려는 의도는 거기에서 나오는 돈으로 내가 길 아이들만 돌봐도 나는 너무 좋겠다는 의도였는데, 어떻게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게 저의 생각하고는 다 좀 완전히 무너진 상태죠. 음.
지금 폐업 상태이신 거죠?
지금은 완전히 앞에도 붙여놨듯이 코로나 딱 터지면서 동물도 옮긴다는 말이 나오고 저희는 바로 일단 문을 닫았어요.
음.
왜냐하면 사람은 어떻게든 나라에서 고쳐주고 어떻게든 치료를 해주지만 얘네들이 만약에 정말 코로나가 걸려서 아프다면은 죽는 수밖에 없겠다는 그 하나로 저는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어요.
음.
그래갖고 지금까지 이제 문을 닫아놓은 상태고, 그래도 제가 데려왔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알바를 기본 뭐 열두 시간, 열네 시간 또 뛰고, 제가 할 수 있는 알바, 제가 해야 하는 알바는 정말로 우리 신랑이 놀랄 만큼, 아이들이 놀랄 만큼. 근데 저도 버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내가 하루에 벌 양이. 십삼 년이라는 세월을 지금 생각하면 신랑한테 미안하죠.
음.
진짜 많이 대줬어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빚도 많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이제 코로나 터지고 뭐 어쨌든 지금은 좀 최악이죠. 들어가서 지금 진-, 진행 중이에요.
그럼 개인 회생 절차에 들어가셨나요?
서류는 다 들어가고 지금 광주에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신랑이랑 저랑 지금 디스크의 협착증이에요. 이게 엄청 아파요, 이게. 일단은 둘 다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은 상태죠.
네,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것들인가요?
지금은 이제 정말로 제일 필요한 게 아시다시피 얘네들이 이제 사료 부분이랑 또 이제 모래 부분이 지금 현재로는 아주 급한 거죠. 저는 이제 이 아이들하고 별나라 갈 때까지 같이 하고 싶거든요. 이렇게 도와주시면 얘네들하고 내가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저의 바람이에요. 같이 할 수 있는 거.